넓고 쾌적하고 어, 상당히 저는 야, 이만한 차가 없죠. 여러분들 항상 이런 말이죠. 가격값 합니다. 예, <laughs> 돈값 한다고 그죠? 자, 오랜만에 또 위탁 차량 여러분들 어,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위탁 차량의 좋은 점 언제 너무 많이 잘 아시죠? 일단 매도비가 안 들어가고 성능 보증비 안 들어가고 취등록세 저렴하다는 이 세 가지 큰 장점이 있죠. 자, 오늘의 차량은 이큐 구백입니다. 이큐 구백 중에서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 날 최초 출고된 어, 십, 대략 지금 십일만 정도 주행했고요. 어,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럭셔리 사륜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색상은 다크 그레이 컬러고요. 정확히 십일만 사천 어, 킬로 정도 주행을 했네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어, 가격이 중요하겠죠. 가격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큐 구백 같은 경우에는 어, 항상 어, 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구간에서 가장 많이 저희가 판매를 하고 매매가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장점, 예, 키로수가 짧습니다. 십일만 킬로면은 어, 나름 연식 대비했을 때, 원래 좀 전에 <laughs> 저희가 에쿠스 봤잖아요, 그죠? 에쿠스? 에쿠스랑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쭉 이제 이큐 구백부터 지구공까지 가는데, 어, 사실 그 계보에서 이큐 구백이 엄청난 히트 아닌 히트를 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당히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격 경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천만 원 미만에 살 수 있는 정말 플래그십 중에 그냥 하나 사야겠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요 이큐 구백 사시면 무조건 일단 성공입니다. 성공. 어, 뭐 물론 다른 차량도 되게 많긴 합니다만, 어, 내가 이제 특별히 조금 승차감이나 뭐 여러 가지 편의 장비, 옵션 이런 거 디자인까지 고려한다면, 어, 무조건 일 등은 이큐 구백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어, 케이나인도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아, 케이나인 같은 경우에는 더 케이나인을 노려보시면 좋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일 세대 케이나인보다 더 케이나인을 좀 주력으로 저희가 좀 많이, 어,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일 세대 케이나인 되게 잘하는, 거기에다 이제 엘피지 <laughs> 들어간 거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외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이거 쭉 우리 전 우리 차주분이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지금도 운행을 하다가 막 들어온 거고요. 저희가 걷는 거 없이 딱 세 차 정도만 했어요. 그런데도 차가 너무 깔끔해. 너무 깨끗하다. 이런 거 딱 보면 티가 나죠. 원래 저희가 이제, 이제 그 광택이라는 거 다 끝나면 여기에다 다 타이어 광택제 이렇게 뿌려 놓거든요. 그죠? 그런 게 없, 꽤 계속 계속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 제가 한번 잠깐 타봤는데 일단 타는 순간 너무 편해. 진짜 역시 그냥 제네시스 지금, 그러니까 이 제네시스 라인 중에서 이거보다 사실 좋은 라인업은 없잖아요, 이 당시에. 그죠?
그리고 안에가 라, 레, 안에가 지구공이랑 똑같잖아요. 그죠? 뭐 달라진 게 뭐 크게 없죠. 뭐 안에 센터 fascia도 외관만 껍데기만 바뀌었지 거의 비슷합니다. 뭐 시트 구성부터 시작해서 기어봉, 핸들 뭐 전체적으로 뭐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아, 사실 내가 지구공을 타고 싶다, 그거를 좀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큐구백 너무 괜찮습니다. 이번 기회에 어, 사실 시세랑 이게 비교해 보시더라도 부대 비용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아, 이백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삼백만 원 정도 여러분들 저렴하게 사신다. 이게 상당히 큰 금액이에요, 여러분. 삼백만 원이면은 웬만한 경차 한 대 뽑을 수 있고, 우리 최근에 막 포드의 뭐 토러스라던가, 그죠? 뭐 아니면 진짜 하다못해 우리 또 정말 예, 여러분들 해외여행도 갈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좀 먼 가까지 못 가고 일본 정도 갈 수 있겠다, 그죠? 그죠? 자, 안에 한번 쭉 볼게요. 뭐 이런데 시트 구성이라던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요. 어, 스피커는 이제 렉시콘 스피커에 어, 약간 거, 블랙 컬러의 호일 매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이라던가 컵 홀더, 그리고 독립된 에어 벤트, 그 디아이에스, 멀티미디어 조절기 버튼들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센터 콘솔에는 이렇게 armrest가 되어 있지만 이쪽에 뭐 시거잭 단자부터 시작해서 이제 깔끔하게 타셨던 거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외장은 그레이, 다크 그레이 컬러에 실내는 블랙 컬러 시트로 좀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좀 깔끔하게 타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봤을 때, 어, 앉았을 때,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 이제 요 최근에 어떤 제네시스 이큐구백에서 뒤에 모니터를 따로 이렇게 패드로 해갖고 장착을 하셨더라고요.
어.
따로 요즘에도 뭐 따로 후석에 이렇게 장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보통 어, 어린아이 있는 집들이 되게 좋죠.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놓고 아이들 봐라 이렇게 해갖고, 아니면 여기 뒤쪽에다가 해가지고 양쪽에서 봐라 이렇게 해가지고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되게 좋고, 딱 탔을 때 일단 멀미가 안 날 것 같고 넓고 쾌적하고, 어, 상당히 저는 야, 이만한 차가 없죠. 여러분들 항상 이런 말이죠. 가격값 합니다. 예, <laughs> 돈값 한다고 그죠? 예, 이거는 그 돈값 하는 차량이 중에 하나입니다. 현대자동차의 또 삼 점 삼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뭐 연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사륜까지 딱 들어가 있어서 또 겨울철에 사계절 내내 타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뒤에는 이제 트렁크 공간, 이게 널찍한 트렁크 공간이어서 어, 여러분 짐 넣고 뭐 골프 가방이라든가 어디 가실 때 청, 평범한, 어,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안에는 뭐 그냥 이렇게 어, 이게 처음에 들어갔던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 뭐 예비 스페어 타이어부터 시작해서 공구 장비들하고 배터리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뒤에가 조금, 어, 이큐구백만의 시그널 램프가, 테일 램프가 이렇게 딱 세 줄 라인으로 딱 되어 있죠. 그래서 마치 멀리서 보면은 벤츠 S클래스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버-, 어, 보는 것 같아요. 아, 상당히 좀 이게 long body도 아닌데 거의 에쿠스 이, 이거, 이거 새 이큐도 그렇지만 이제 리무진이 있잖아요. 야, 그래도 필요가 없어. 리큐, 예, 리무진 필요 없을 정도로 이 전장 길이나 이런 게 굉장히 깁니다.
진짜 기, 겉에도 길어 보여요.
예. 안에 실내 한번 우리 피디님 한번 타보시죠.
아, 요런 거 하나 집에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뭐 사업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고, 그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또 이렇게 또 차주분이 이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따로 해 놓으셨네요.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따로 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뭐 인치가 와, 엄청 넓은, 이게 아마 십이, 십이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굉장히 큰 디스플레이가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뭐 drive select을 가능하죠. 뭐 스마트, 스포츠, 그 다음에 eco, individual까지 총 네 가지 이렇게 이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죠? 럭셔리입니다. 럭셔리인데도 옵션이 너무 좋아요. 뭐 크루즈 컨트롤, 뭐 열선 통풍, 오토 홀드, 뭐 그 다음에 이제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뭐 멀티미디어, 라디오 기능, 엠, 어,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아까, 아까도 보셨지만은 메모리 시트도 총 두 단계, 그러니까 총 세 단계죠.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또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차세 장치하고 이렇게 핸드 telescope, 뭐 에, 어, 오토 라이트 기능이라던가 뭐 블루 링크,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싹 다 들어가 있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화질 볼까요? 화질은 오, 너무 좋죠. 화질이 너무 선명하게 보여가지고, 어, 진짜 운전하시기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야간에도 또는 주간에도 주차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은 이제 기본적으로 터치는 되지 않아. 이게 터치가 되지 않아서 이큐구백이 요게 조금, 어, 에러긴 한데, 뭐 어쨌든 뭐 이렇게 내비게이션, 라디오 이렇게 쭉 이렇게 디아이에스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자, 메뉴 한번 쭉 내비 메뉴 이렇게 쭉 볼까요? 어. 이렇게 하나씩 다 하나씩 눌러야 돼서 이게 좀 불편하긴 하죠. 그래서 뭐냐? 그래서 여기서 음성으로, 음성으로 그냥 하면 되겠죠? 음성 지원은 이렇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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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면 블루링크로 그냥 쓰시면 되겠죠. 네. 개, 아, 개통을 해야 되네. <laughs> 더 개통을 해야 돼. 이게 무슨 핸, 저 핸드폰 그거야? <laughs> 개통을 해야 되네요. 네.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 내비 쓰십시오. <laughs> 제가 봤을 때 핸드폰 내비 쓰셔야 돼요. 대신에 예, 우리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되나요? 아, 되네요. 어, 터치, 어.
치는 겁니다.
치는 것만? 그치? 아, 예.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좀 이게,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불편해.
여기도 해줘야지.
이게 확실히. 어, 조수석에도 또 이렇게 저게 돼 있네요. 예. 그 메모리 시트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 어, 요, 요쪽에는 양 문형으로 이렇게 열리는, 어, 센터 콘솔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시거잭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글로브박스, 개인 차량이기 때문에 뭐 개인 이제 정보가 들어가 있는 등록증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검사가 어 이제 받을 때가 됐나 보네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검사는 한번 받고 출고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예, 사월에 만기였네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한번 소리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고 마지막 제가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이큐구백, 어, 차량이 되겠고요.
위탁 차량 우리 구독자님 오랜만에 네, 들어온 이큐 오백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엔진은 삼 점 삼 엔진입니다. 삼 점 팔, 삼 점 삼 있죠. 오 점 영까지 총 세 가지 라인업인데 이건 삼 점 삼 터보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타이어는, 어, 상당히, 어, 양호한 수준입니다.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있는, 많으면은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그 정도, 어, 현재 타이어 상태라고 보시고요. 앞에 헤드라이트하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쭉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진짜, 어, 이큐 구백은 부담만 여러분도 안 되신다면 그냥 집에 하나 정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캠핑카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런 거 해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거 타면은 우리 아시죠? 부산 갔다 와도 허리 하나도 안 아픈 그런 마, 마법 같은 <laughs> 매직 같은 그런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진짜 이만한 차가 없다. 진짜 여러분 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돼요. 딱 한 가지 연비만 빼면. 대신에 그래서 삼 점 삼 엔진이잖아요. 엔진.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위탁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매도비 안 들어가고요. 성능 보증비 안 들어가고 취등록세 저렴하게 나오고요. 자, 그리고 가격은 저희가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대로 저희가, 저희가 바로 출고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여기 수원 여기 오시면은 어, 시운전 다 가능하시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 개인 차량 할부 안 되나요? 됩니다. 개인 차량도 할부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전 다음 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